드레스 투어 다닐 때 그 진짜 중요하거든요. <laughs> 실제로 남편분들 대체로 어떠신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이걸 제가 방송용으로 얘기하기가 조금 맞을지 모르겠지만은
안녕하세요. 바다쓰기 연애공식의 강바다입니다. 저는 연애 결혼 시장의 결국 끝은 웨딩 플래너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웨딩 플래너님을 모셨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분들한테 간단하게 인사랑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티 웨딩의 주하나 실장이라고 하고요. 어, 저는 벌써 생각해보니까 천여 쌍을 진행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또 옆에 계신 대표님의 예식도 함께 도와드렸던 주하나 플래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이제 뉴스 기사나 이런 거 보면 이제 한 이, 삼 년 전까지 이제 흔히 말하는 혼인율, 결혼을 사람들이 점점 안 하고 그게 바닥을 쳤다가 혼인율이 올라갔다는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결혼을 하러 찾아오시는 고객님들도 사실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전, 저는 조금을 체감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웨딩 플래너로서 웨딩 업계에서 바라보는 결혼하는 부부들이 정말 요새 많아졌는지 좀 궁금해요.
솔직히 얘기 드리면 코로나 이후에 이 년 동안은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어요. 그런데 거의 비슷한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방식이 많이 좀 달라져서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까 좀 싶어요. 근데 현장에서 체험하기로는 이천이십오 년이나 이천이십육 년도 좀 비슷비슷하다.
이천이십육 년 웨딩 트렌드, 이제 준우님 웨딩 플래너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해요.
예전에는 부모님들이 원하는 그런 예식장도 잡고 날짜도 잡고 했다면 요즘엔 택일을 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신부님 신랑님이 좋아하시는 웨딩홀에서 진행하는 취향을 아주 듬뿍 담은 웨딩이 대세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취향을 듬뿍 담은이라고 했는데 조금 구체적으로 혹시 어떤 어떤 취향들이 나뉘는지 좀 궁금해요.
취향이라고 하면은 어, 누가 이거 했대 저거 했대 그래서 나도 여기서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지만 요즘에는 우리만의 좀 이야기를 담아보자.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느낌을 조금 담아보자. 그래서 촬영의 분위기도 조금씩 좀 달라질 거고요. 그리고 홀 느낌도 그냥 단순히 호텔식으로 예쁘게 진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꽃장식의 분위기로 꾸며보고 싶어, 들판의 느낌으로 가고 싶어, 이러한 커스텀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취향을 담은 웨딩이 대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저도 준우님도 얼마 전에 결혼한 사람으로서 식장, 예식장 이제 트렌드가 좀 궁금하거든요.
예전에는 정말 대규모의 사백 명 이상 보증인원이 이상이 되는 규모의 홀이 인기가 많았다라면 요즘에는 가장 많이 하는 보증인원이 이백오십에서 삼백 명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호텔까지는 내가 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호텔에서 꾸며지는 그러한 멋진 꽃장식이 있는 홀이면 너무 좋겠어. 그리고 지역도 아주 역세권으로 되면 너무 좋고 주차도 맛도 너무 좋으면 좋겠죠. 그러한 곳은 여전히 인기가 있고요. 어, 요즘 들어서는 야외 예식, 그리고 성당이나 아니면 조금 특별한 공간에서 하는 예식의 장소들이 조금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보통 남자들이 많이 생각하는 게 결혼하는데 예, 예식장 선택 기준 무조건 밥, 주차 이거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럼 이제 젊은 커플들이, 요새 커플들이 가장 중요하게 선택하는 요소 세 가지만 혹시 뽑아준다면 어떤 게 있는지.
네. 세 가지. 거기에서 탑은 예뻐야 돼요. 그러니까 신부님 신랑님 마음에 들어야 돼요.
음.
그래야지 내가 이 홀에서 우리 두 사람이 서 있었을 때 그 모습을 상상했을 때 괜찮네 라는 마음이 들어야지만 그 홀이 선택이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그 홀이 내 마음에 드느냐 라는 게 가장 일 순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럼 저도 이제 결혼한 입장에서 식장을 찾으려고 이제 막 투어 같은 거 막 다니잖아요.
음.
그 웨딩 플래너 전문가 입장에서 볼 때 가장 노-, 많이 놓치는 부분 같은 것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진짜 결혼이 처음이다 보니까 그 홀도 내가 처음 가봤을 수 있잖아요. 그냥 블로그 후기나 아니면 인스타에 느낌과 사진으로만 보셨을 텐데 실제 상담을 가게 되면은 당일에 해야지 혜택이 있다라는 말씀을 가장 많이 들으실 거예요. 근데 당연히 혹하게 되죠. 근데 나는 다음 타임들도 있어. 그러면 여기서 내가 다음 순서들은 취소하고 여기서 예약을 해야 되나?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그걸 미연에 좀 방지하시려면 상담하기 한 이, 삼 주 전, 뭐 한 달 전이어도 상관이 없어요. 조금 더 먼저 가셔서 하객 입장으로 한번 가보셔도 괜찮아요. 시식을 하시라는 말이 아니라 거기 가서 분위기를 한번 보시고 하객분들이 오셨을 때 아, 이러한 분위기로 식장이 이루어지겠구나 한번 더 생각을 하고 가신다라면 내가 그날 당일에 혜택을 받고도 예약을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음. 그럼 이게 상담을 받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가는 사람들이 전 대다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그럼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눈탱이?
음.
이런 맞을 위험이 요소들이 뭐가 있고, 왜냐면 네이버나 뭐 이런 검색 엔진에 검색을 해보면 광고글이 너무 많아요.
어. 네.
진짜 블로그부터 광고글이 너무 많으니까 선택을 어떤 걸 해야 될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미리 한번 사전에 가보시라는 거예요. 내가 갔을 때 그 후기들의 느낌들이 괜찮은 건지, 주차도 진짜 해봐도 되고 맛은 뭐 내가 볼 수는 없겠지만 그걸 제외하고서라도 둘러는 볼 수는 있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한번 눈으로 봤기 때문에 이 글이 정말 맞는지 안 맞는지는 판단이 좀 서실 것 같아요.
하객으로 내가 초대를 안 받는데 돈을 내고 뭐 밥을 먹고 뭐 축의금 내고 이렇게.
음. 정말 맛이 중요하다라고 하면은 전에 시식이 가능한지를 물어보세요. 그러니까는 웨딩홀들도요, 합리적인 분들이세요. 시식을 해보지 않고 여기 너희를 계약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럼 방법이 뭐가 있을까? 라고 얘기하면 자리를 내줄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은 양해를 구해서 이 시간 동안에 혹시 가능한지 한번 물어는 봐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일반 웨딩홀인 거지 아마 호텔이나 그리고 조금 특수한 프라이빗한 곳에서 진행할 경우에는 아예 청첩장이 없으면 입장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 홀 같은 경우에는 하객 입장으로 홀만 좀 둘러보시는 거는 그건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제 여, 저희 그 바다쓰기 구독자 중에 이제 여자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어, 네.
그 웨딩에서 저는 꽃은 웨딩 드레스라고 생각하거든요. 혹시 이천이십육 년에 유행할 스타일, 요새 트렌드 같은 것도 좀 궁금해요.
요즘에 촬영할 때 드레스들이 각 잡힌 드레스가 아니라 정말 자유로운 드레스들, 그리고 살짝의 유니크한 드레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러한 걸 또 선호하세요, 촬영할 때는. 하지만 본식할 때는 여전히 실크 드레스, 그리고 비즈 드레스, 아니면은 조금 더 특별하게 간다면 레이스 드레스 정도 많이들 하시고, 그리고 야외 예식에서는 오간자 소재도 많이들 입으세요.
음.
라인은 또 달라지겠지만.
그 준우님 드레스 투어도 보통 같이 가시잖아요.
네.
드레스 투어도 어떻게 좀 많이 바뀐 점 같은 게 있어요?
어, 투어에 바뀐 전보다는 이젠 투어보다는 지정의 비율이 조금 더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제 블로그든 인스타든 사진들이 다 나와 있다 보니까 내 취향을 파악하기가 조금 더 수월해졌어요. 그리고 지정을 했을 땐 드레스 투어를 하는 그 시간도 조금 아낄 수가 있고, 지정을 했을 때 비교 없이 왔기 때문에 할인 혜택을 조금 더 받으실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지정을 하는 분들이 조금 더 높아졌다. 다만 그래도 나는 입어보고 결정을 하고 싶어. 그래서 투어를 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두 곳에서 세 곳 정도 가시고, 이제 한 시간당 오만 오천 원에서 십만 원 피팅비를 내고 드레스 벌수 네 벌에서 다섯 벌 정도 입은 다음에 선택을 하고 있어요.
음. 아니 근데 사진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드레스 투어 다닐 때 사진 못 찍게 하는 업체들이 있다고 막 인터넷에 글 많던데 사, 진짜예요?
어, 네, 맞아요. 네, 진짜고요.
아 그래요? 왜, 왜요?
샵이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 드레스 투어 땐 사진을 찍을 순 없고, 샵이 정해지고 나서는 혹은 지정을 하고 나서는 다 사진 촬영은 가능합니다.
근데 그게 아무래도 사진을 찍어서 비교하는 게 좀 더 효율적, 효과적일 것 같아요.
음.
샵에다가 <laughs> 아니 질문이 좀 근데 감사의 의미로 이렇게 돈을 좀 주고 사진을 찍으면 안 돼. 이런 건 안 되는 거예요?
이걸 제가 방송용으로 얘기하기가 조금 맞을지 모르겠지만은 아예 불가진 않다. 정말 정말 원하시면은 찍고 아예 올리지 않고 기억만 할게요 라고 한 번 더 얘기는 해주세요.
오.
이건 근데 꿀팁은 아니에요. <laughs>
그 웨딩 플래너님이 모든 드레스 샵이랑 다 연결이 돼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만약에 연결이 안 돼 있는 데를 혹시 뭐 이렇게 연결해 달라고 하는 것도 가능한지, 그리고 음.
네네.
미리 이제 연계가 안 돼 있는 밑이 뚫어놓지 못한 곳을 연결해 주시면서 뭐 할인도 가능한가, 이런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제휴가 되어 있지 않은 곳은 솔직히 따로 할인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하지만 저는 동행 플래너이다 보니까 만약에 시간이 가능하면 같이 가서 함께 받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는 플래너님들마다 다 다릅니다. 그리고 제휴가 되어 있지 않아도 다 진행은 가능하세요.
동행 플래너라고 했는데 그게 동행 플래너와 좀 미동행 플래너 차이가 뭐예요?
네, 맞아요. 어, 말 그대로 동행은 결혼 준비 전반을 함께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드레스 투어라던가 지정을 해서 간다던가 아니면 촬영 드레스 보러 간다던가 본식 드레스를 보러 간다던가 실제 눈으로 가서 신부님이 아, 이런 라인이 예쁘시네요. 이런 소재감이 예쁘시네요. 같이 옆에서 말씀드리는 사람이 있다는 게 신부님들 진짜 마음의 안정이 있거든요.
안 좋지.
그리고 촬영 때에는 이제 촬영장으로 가서 한두 시간 정도 같이 사진도 담아드리고 영상도 담아드리기도 해요. 그리고 본식 날에는 최대한 갔으면 좋겠는데 근데 가서는 어, 신부 대기실 그 전부터 식전 촬영하는 거에서부터 함께 촬영도 도와드리고, 아니면은 본식장까지 못 갈 때에는 메이크업샵 마무리 삼십 분 전에 가서 신부님 혹시 수정할 부분 없는지, 그리고 베일과 마무리 헤어 코사지까지 체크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동행 플래너의 가장 큰 매력이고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동행을 해주셨잖아요. 다 와서 해주셨는데 진짜 동행을 추천을 드리는 게 정말 초보잖아요. 결혼을 처음 해보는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고 인터넷에서 아무리 알아봐도 분명 한계가 있어요. 그렇죠? 솔직히 저나 와이프는 이런 거 막 꼼꼼하게 찾아보는 스타일도 아니고 동행을 해주셔서 옆에서 한마디 해주시는 게 너무 선택에 큰 도움이 되고, 그리고 흔히 말하는 이제 눈탱이 안 맞을 확률이 진짜 아주 높아지니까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는 동행 플래너 적극 적극 추천드립니다. <laughs> 아니 기억나요. 왜냐면 그 남자분들 다 아실 거예요. 드레스 투어 다닐 때 그 리액션 진짜 중요하거든요.
정말 중요해요.
<laughs> 드레스 투어 갈 때 이렇게 같이 리액션 뭐 분위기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실제로 남편분들 대체로 어떠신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어, 근데 진짜 신랑님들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타입이 조금 나뉘는 것 같아요. 소극적인데 눈빛이 달라요. <laughs> 눈빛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만약에 진짜 활발하게 표현을 너무 잘해주시는 분들이면 정말 그 입었던 벌스에 대해서 아주 유려하게 얘기를 해주시기도 해요. 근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네 명까지 갈 수 있거든요. 드레스는 신랑 신부님 그리고 플래너 포함해서 한 분 더 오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같이 좀 얘기하면서 눈치껏 아, 요거 괜찮은 것 같네. 그러면 한 번 더 어, 이거 진짜 예쁜 것 같다.
음, 음, 음.
근데 신랑님들은 다 예쁘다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무조건이죠, 무조건.
그래야지. 네. 그리고 눈빛에서 같이 말씀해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 요즘에는 본식 드레스 가봉 때는 신랑님들이 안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외국에서도 퍼스트 룩이라고 신랑님들이 본식 드레스를 보지 않고 예식 당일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짜잔 할 수 있는 서프라이즈로 준비하실 수가 있어서 어, 신랑님들께도 얘기 드려요. 왜냐면 본식 가봉은 평일에 해야 되거든요. 주말에 하게 되면 본식 드레스들이 다 빠지니까.
음, 음, 음.
그래서 평일날에 또 연차 쓰고 오시기도 힘들고 반차 쓰고 오시기도 힘드니까 제가 가서 잘 봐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날은 단톡방에 사진 올리지 않아요. 신부님의 가장 그 한 벌은 짜잔 그날 볼 수 있도록.
저도 이 케이스여서 저도 이거 적극 추천드리고, 그래서 그런 거 사실 예비 신랑 입장에서 그 드레스 투어 전에 막 인스타 같은 데 쳐봐요. 어. 신랑 리액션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억에 남는 신랑 리액션. 와, 얘는 진짜 찐이었다.
아, 근데 진짜로 신랑님이 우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울어요?
네. 그러니까는 진짜 아 정말 예쁘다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신랑님 지금 울어요. 그래서 아 이제 신랑님 신부님 못 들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신랑님 지금 눈가 너무 촉촉해졌는데 저는 한마디 더 크게 하면서 신부님도 또 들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로 눈에 하트가 뿅뿅이에요.
음, 음, 음.
굳이 눈물 애써 짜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 눈빛에서 그 진심이 묻어나요. 그리고 그냥 말 없어도 괜찮아요. 신부님이 느껴요. 왜냐하면 그 단상 위에 올라가서 가장 바라보는 게 신랑님의 얼굴이고 눈빛이거든. 그래서 많은 말보다 너무 과장된 내가 여태까지 하지 않았던 그런 제스처들보다 진심 담긴 눈빛, 너 진짜 예쁘네 오늘 라는 거 한번 보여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씨, 내가 이거 알아서 울었어야 되는데. 아, 그래서 저도 리액션이 나쁜 편은 아니라서.
아, 잘하셨어요.
어, 잘해, 괜찮았는데, 아, 울었어야 되는데, 그걸 몰랐네. 플래너님한테 네. 보통 남편들이 조언을 구하는 경우가 많은지, 그리고 어떤 걸 주로 조언을 구하는지, 전반적으로 이제.
프로포즈 어떻게 해요? 라고도 한번 여쭤보시기도 하고요. 그러면은 전 얘기해요. 그러니까는 뭐 호텔 가서 해도 괜찮고 정말 마음 담긴 편지 한 장도 괜찮고, 이거는 신부님과 신랑님의 이야기가 담긴 하나의 서사가 될 거다. 그래서 얘기 드리면 아, 멋지게 잘했어요. 그리고 신랑님들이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뭐 저는 웨딩에 있어서 가성비는 별로, 가성비라는 말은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아, 플래너님, 그때 플래너님이 프로포즈 얘기해서 했는데 아, 이게 진짜 가성비가 제일 좋은 것 같다고.
음.
그래서 한국 신랑님들은 스드메 상담 딱 오셨을 때 그게 이제 스타트라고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외국에서 오신 분들 진행을 하다 보면은 프로포즈는 이미 다 했어. <laughs> 그러니까 프로포즈도 먼저 다 하시고, 상견례는 요즘에 좀 뒤에 하세요.
음.
근데 먼저 하시기도 하고 중간에 하시기도 하지만 프로포즈는 작게라도 하시면 가장 좋겠다. 그리고 요즘에 신부님들도 프로포즈 준비하시기도 해요. 어.
아, 신부님이?
네. 그냥 내가 받고만 나는 끝내고 싶지 않다. 그리고 나도 주고 싶다. 그래서 마음을 그렇게 표현하시기도 합니다.
음. 그 사진 영상도 궁금해요. 그 요새 그런 거 많잖아요. 야외 사진이나 뭐 특이한 <laughs> 컨셉 같은 것도 되게 많다. 이런 것 좀 유행인 것 같은데 유행 트렌드가 맞긴 한 건가요?
오, 맞아요. 그래서 좀 자연스러운 스냅 촬영을 조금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일반적인 웨딩 사진을 아예 안 찍기는 안 하거든요. 거기서도 실내 스튜디오에서도 찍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웨딩 사진도 찍지만 자연스러운 스냅을 좀 요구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좋아하신다? 그리고 색감 자체도 너무 쨍하고 화사한 이러한 느낌보다는 살짝은 좀 뭉개진 듯한 느낌도 좋아하시고 빈티지스러운 느낌도 좋아하시고, 근데 이것도 정말 취향에 따라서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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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결혼 준비하면서 우리 신부님 신랑님이 좀 얘기도 많이 하고 또 내, 나는 어떤 걸 좋아하지? 내가 싫어하는 건 뭐지? 이런 호불호도 찾아가 보시면은 가장 좋겠다 생각 좀 듭니다.
음. 그 동행 플래너시잖아요. 그러면은 그 자연스러운 뭐 웨딩 사진 찍을 때 동행하시면 어떤 도움을 주는지.
그렇게 있을 때 전체적인 걸 좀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작가님도 헬퍼 선생님도 그리고 헤어배우 선생님도 그리고 우리의 신랑 신부님들도 같이 보면서 우리가 얘기한 흐름대로 가고 있는지 혹은 불편한 게 없는지 이러한 전체적인 소통이나 관계들을 한 번 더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신부님과 계속 얘기를 나누잖아요. 원하는 게 있는데 혹시라도 빠진 건 없는지 한 번 더 체크를 좀 해드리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저도 사진과 영상, 뭐 아이폰이에요. <laughs> 그래서 조금 더 예쁘게 담겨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음. 되게 전 개인적으로 동행이 너무 좋았던 게 일단 그게 사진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근데 빨리 이거 막 인스타 올리고 싶어. 그래서 준호님 찍어주신 거 와이프가 막 엄청 올렸던 것도 기억나고, 그 가, 막상 가면 찍히나 정신이 없어요. 특히 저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고 사진 찍히는 게 익숙한 사람들이 아니라서 정신이 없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거기 관리자처럼 이렇게 조율도 해주시고 막 해주셨던 게 너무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좋았었고, 사진 얘기 나와서 요즘 아이폰 스냅도 많이 하잖아요.
음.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요번에 좀 노쇼 이슈로 한때 조금 얘기가 많았었죠. 그리고 저희도 아이폰 스냅은 제휴를 따로 맺지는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우후죽순으로 생겼다가 또 없어지기도 하고, 가격이 적인 메리트로 했는데 진짜 해당 일자에 나오진 않고, 그리고 저도 식장을 동행했을 때 아이폰 스냅은 개별적으로 이제 예약을 하시니까 너무 괜찮은 샵들도 있었지만 정말 상황에 맞지 않은 옷과 그리고 태도들로 조금 아, 눈살 찌푸려지는 행동들도 있었었거든요.
그쵸.
뭐 혼주석을 내어주지 않아서 예쁜 사진 못 찍었으니까 그거는 알아서 하세요 라고도 얘기를 조금 하시기도 했던 업체들도 있었대요.
에?
근데 이제 조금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요번에 처음으로 이제 아이폰 스냅 제휴 업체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는 정말 attitude도 너무 좋고 신랑 신부님의 후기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는 제휴를 맺을 때 그냥 함부로 맺지 않아요. 음, 그래서 좀 텀을 좀 두고 정말 괜찮은 곳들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폰 스냅도 조금 이제 많이 갈, 갈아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괜찮은 곳들로 저는 예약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는 요새 그 요즘 사람들 <laughs> 뭐 이렇게 키워드 중 하나가 실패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천이십육 년에 가장 돈값하는 웨딩 트렌드를 이제 세 가지만 꼽는다면 어떤 건지.
<laughs> 어려운데 드레스는 정말로 드레스 자체만으로 빛이 나거든요. 근데 내가 드레스에 막 너무 많은 거를 쓰고 싶지 않아 라고 하면은 조금 오브제나 아니면은 꽃에 조금 더 포인트를 한번 줘보세요. 그러면 분위기가 확 달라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홀을 또 준비하실 거잖아요. 근데 홀에 그 전체적인 플라워 컨셉을 내가 같이 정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뭐 포토 부스라던가 아니면은 포토 월이라던가 조금 더 내가 해볼 수 있는 무언가가 있거든요. 그럼 거기에 두 분만의 좀 취향을 한번 담아보시면 돈값 한다기보단 좀 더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럼 반대로 절대 비추하는 이건 좀, 좀 구닥다리 어, 구식 요소다 이런 거 있다면요.
음. 음. 어. 이것도 어려운데요. <laughs> 근데 정말로 웨딩은 답이 없어요. 그리고 진짜 주관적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높은 티아라를 촬영할 때는 안 하거든요. 예식 때도 안 해요. 뭔가 좀 촌스럽다, 너무 과하다 생각을 하는데 어머님들은 티아라 있어야지 라고 생각하시기도 하고, 촬영할 때는 한 번 정도 난 쓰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시기도 해요.
어머님들이. 어, 어, 어.
그러니까 정말 이거는 생각에 따라서 되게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많은 하객이 뭐가 중요해, 우리 두 사람 정말 축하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와서 우리를 축하해 주는 게 가장 좋지 않아?
음.
이런 것 또한 하나의 구식 요소라면 구식 요소지만은 정말 이거는 다 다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 그런 것도 궁금해요. 트렌드를 따라가야 하는 커플이랑 따라가지 않아도 되는 커플이 보면 딱 아실 것 같거든요. 천쌍이나 보다 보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신부님, 신랑님들이 호불호가 정말 확실하신 분들이 있고요. 어, 네, 이것도 좋아요. 아, 저것도 좋아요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호불호가 확실한 분들은 본인만의 생각이 딱 있다 보니까 트렌드를 따라간다기보다는 본인만의 트렌드를 좀 만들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재밌게 같이 만들어 가면 돼요. 근데 정말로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이러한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러한 분들에게는 조금 미션을 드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모델과 콜라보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두 분의 예식을 진행하는 거잖아요. 그럼 두 분의 취향과 좋아하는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것들을 같이 찾아갈 수 있도록 얘기를 좀 해드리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아, 어, 제가 이런 걸 좋아했네요. 그러면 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두 분만의 조금 트렌드함과 트렌디하지 않음이 잘 섞여서 두 분만의 좀 웨딩이 만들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그 미션이라고 해주셨는데 그 미션을 되게 잘 주시고 아, 우리가 생각보다 이런 거에 좀 흥미가 있네, 이런 걸 좀 뭐 포인트를 주고 싶어 한 애를 되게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그게 좀 괜찮고, 저희는 완전 후자였거든요. 둘 다 취향이라는 게 특별히 없어서. 그 어쨌든 뭐 이제 일 편 마지막으로 웨딩 트렌드란 게 어쨌든 있는데 개인적인 생각도 좀 궁금하거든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가장 얘기 많이 나온 게 취향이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에 정말 많은 사진들도 있고 좋아하는 그런 거를 캡처도 많이 해놓으셨을 거예요. 근데 남들과의 비교가 아니라요. 두 분이서 이제 의미 있는 시작을 시작하는 단계인 거잖아요. 두 분의 취향, 그리고 우리가 뭘 좋아하지? 얘기도 많이 하시면서 트렌드를 위한 게 아니라 우리 둘만의 웨딩을 어떻게 하면 멋진 잔치로 만들어 갈 수 있을까? 같이 얘기를 나누시는 게 두 분이 정말 끌고 가는 트렌드가 되지 않을까요? 그게 저는 우리 두 분만의 웨딩 트렌드라고 생각이 듭니다.